자, 볼게. 우리 307번부터 보자. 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그치? 자, 괄호 있으면 괄호 먼저 풀어주고, 그치? 자, 동류항끼리 계산할 건데 계수끼리 계산하고 문자는 그대로 적어주면 되는 거지. 맞지? 자, 예를 들어보자. 자, 계산해볼게, 지금. 자, 이렇게 나오네. 3분의 4x 마이너스 4분의 1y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6분의 5의 x 마이너스 2분의 3의 y. 자, 얘를 계산하자. 됐지? 자, 괄호부터 풀게. 앞에 거는 괄호 풀 거 없지. 그냥 바로 풀리면 되고 3분의 4x 마이너스 4분의 1y 그냥 풀어주면 되고, 그지? 뒤에 거는 마이너스가 전개되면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5x 플러스 2분의 3y까지 적을 수 있겠다. 됐지? 자, 여기서의 동류항이라는 건 무슨 소리냐면 x끼리 x끼리 이렇게 문자가 똑같은 애들이 서로 동류항이 되는 거고, 그지? 계수끼리 계산해서 x 달아주면 된다. 맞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 3분의 4 마이너스 6분의 5의 x가 되는 거고, 됐니? 자, y도 마찬가지지? 마이너스 4분의 1과 2분의 3끼리 계산해서 y 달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2분의 3의 y가 된다. 자, 요거 계산해 주자. 계산할게. 자, 여기는 6분의 통분해주면 8-5가 돼야 되니까 6분의 3, 2분의 1이 되는 거지. 자, 2분의 1 x가 될 거고. 자, 여기도 통분해주면 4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6이 되니까 4분의 5가 되는 거네. 그지? 더하기 4분의 5의 y가 된다. 자, 그러니까 a는 2분의 1이 되는 거고 b는 4분의 5가 되는 거지. 두 개를 더하래. 자, 그럼 a 더하기 b는 4분의 7이다. 이렇게 마무리되면 끝. 넘어가 되지. 자, 308번 한번 풀어볼게. 자, 보자. 311번. 자, 다음을 계산했을 때 x제곱과 상수항 계수의 합을 구하래. 됐지? 자, 뭐 어렵지 않으니까 바로 가볼게. 자, 3에 지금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 있고 마이너스 2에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7. 자, 요렇게 주어지네. 됐지? 자, 일단 항상 해야 하는 건 괄호부터 풀어야 되는 거지, 그지? 자, 괄호부터 풀어주자. 요 3이 여기에도 곱해지고 여기에도 곱해지고 여기에도 곱해지면 되겠네? 맞지? 자, 그러면 3 곱하기 2가 될 거니까 얘는 6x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3 곱하기 x니까 3x 될 거고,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 여기까지 오겠다. 됐지? 자, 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 2도 곱해지고 곱해지고 곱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2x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더하기 6x 될 거고, 마이너스 2 곱하기 7 마이너스 14 여기까지 올 수 있다. 됐지?
자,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6x제곱이랑 마이너스 2x제곱 계산해주면 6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4x제곱이 되는 거고. 맞지? 그 다음에 x끼리는 3 더하기 6이 되니까 9x가 되겠지? 그 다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4니까 마이너스 17. 자, 여기까지 오겠네? 됐니? 자, 그러면 x제곱의 계수는 4가 되는 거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17이 되는 거니까 두 개를 더해주래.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 13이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지. 문제 없고. 자, 312번 한번 풀어볼게. 자, 315번 봐보자. 뭐 괄호가 되게 많은 형태지, 그지? 자, 근데 이렇게 괄호가 많은 형태는 우리가 밖에 거부터 풀어나갈 수 있고 안에 거부터 풀어나갈 수 있거든? 근데 보통은 밖에 거부터 푸는 게 더 안 헷갈려. 안에 거부터 푸는 거를 원칙이라고는 하지만, 알았지? 자, 그래서 바깥에부터 풀어나갈 거야. 자, 보자. 일단 이렇게 나와. 자, 3y 마이너스 대괄호 x 더하기 y 마이너스 중괄호 2x 마이너스 소괄호 5x 더하기 7y 소중대. 자, 이렇게 풀어주자. 됐지? 자, 그러면 볼게. 자, 바깥에부터 풀어나갈 거야. 자, 보자. 우리 이 대괄호부터 풀어줄게. 여기 대괄호부터 없애주자. 알았지? 자, 대괄호부터 없앨 거면은 요 마이너스가 x에 곱해지면 되고 y에 곱해지면 되고 요 중괄호에 곱해지면 되는 거지. 맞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3y는 그대로 있을 거고 요 x가 마이너스 x로 변할 거고 y가 마이너스 y로 변할 거고 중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변하겠지? 여기가 플러스로 변해서 여기 안에는 그대로 적어준다. 이러면 대괄호를 없앤 거야. 됐니? 자, 그러면 계산할 건 계산하자. 자, 여기 계산해주면 3y랑 마이너스 y 계산되면서 2y 마이너스 x 여기까지 적을 수 있을 거고 요 앞에 있는 플러스도 전개되면 되겠지? 자, 요 플러스가 전개될 거야. 여기에 전개되고 소괄호에 전개된다. 그러면 변화가 없겠지, 그지? 그냥 그대로 빠지면 되니까 더하기 2x 마이너스 5x 플러스 7y 여기까지 오겠다. 됐지? 자, 괄호 밖에 있는 거 계산 가능한 건 계산하자. 얘랑 얘 계산하면 플러스 x로 변하겠네? 그치? 자, 그래서 2y 더하기 x까지 올 거고 마이너스 마찬가지로 전개되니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7y 여기까지 올 수 있겠네? 됐지? 자, 마무리해주면 x랑 마이너스 5x 계산되면서 마이너스 4x가 될 거고 2y랑 마이너스 7y 계산되면서 마이너스 5y까지 오겠지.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a는 마이너스 4가 되고 b는 마이너스 5가 된다는 소리니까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4 더하기 5가 돼서 답은 1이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네. 문제 없니?
됐지? 자, 316번 풀어볼게. 보자. 318번. 자, 여기에서 다항식 a를 뺐대. 일단 여기까지. 얘를 수식으로 적으면, 그치? 3x 마이너스 2y 더하기 1에서 a를 뺐어. 이 소리가 되는 거지? 그랬더니 계산 결과가 얘가 나와야 된대. 이게 뭐랑 똑같대? 마이너스 x 더하기 5y 마이너스 2랑 똑같아. 이 소리지 지금. 맞냐 여기까지? 자, 그러면 a를 구해보자고. 자, 마이너스 a를 제외하고 얘네들을 넘겨버리면 되는 거지 그러면, 그지? 얘네들을 넘겨주면 좌변에는 마이너스 a만 남을 거고 우변은 마이너스 x 더하기 5y 마이너스 2는 그대로 3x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x가 될 거고 마이너스 2y는 플러스 2y가 될 거고 더하기 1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됐니? 자, 계산하자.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x랑 마이너스 3x니까 마이너스 4x가 될 거고 5y랑 2y니까 7y가 될 거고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자, 그럼 a를 구하고 싶으면 뭐 하면 돼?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a는 어떻게 되냐면 4x 마이너스 7y 더하기 3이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네. 되니? 아, 그래서 답은 어디 있냐? 5번이네. 그지? 이렇게 하면 마무리다. 자, 319번 한번 해보자. 자, 볼게. 324번. 자, 어떤 식에서 어떤 식을 A라고 잡자. 어떤 식에서 얘를 빼야 했었는데 실수로 어쨌든 더했대. 그지? 계산 결과가 얘가 나왔대. 결론, 얘 여기서 얘를 더하면 얘다. 결국은 이 소리지. 맞지? 자, 그러면 가보자. A에다가 더했대. 내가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을 이렇게 더했더니 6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3이라는 얘가 나왔다. 이 소리지 결론은. 자, a 구해보자. 얘 이항하면 되니까 이항해주면 a는 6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소리겠고, 계산해주면 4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4다. 이 소리가 되는 거지. 자, a가 얘일 때 우리가 뭐 하지? 바르게 계산을 하지. 바르게 계산을 하겠다라는 건 a에서 얘를 빼는 게 바르게 계산한 거지, 그치? 자, 그래서 a 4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4에서 뭐 하자? 쟤를 빼주자. 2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을 이렇게 빼주자. 됐지? 뺄 때는 당연히 항상 괄호치고. 자, 전개하면 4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될 거고, 계산해주면 4 빼기 2가 되니까 2x제곱 4x 3이니까 더하기 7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네. 됐지? 답은 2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5가 된다. 1번이네. 됐지? 자, 325번 한번 풀어볼게. 자, 보자. 328번. 자, 주어진 걸 계산했더니 저렇게 된대. 구해보래. 뭐야? 간단하네. 자, 보자. 마이너스 2x에 x제곱 더하기 3x 마이너스 1을 계산해보자. 이 소리가 되는 거지? 자, 마이너스 2x가 그러면 얘랑 곱해지니까 계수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x 곱하기 x제곱이니까 x 차수 하나 늘어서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 맞지? 자, 그 다음 다시 마이너스 2x랑 3 곱해주자. 마이너스 2 곱하기 3이니까 숫자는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그지? X 곱하기 x니까 x제곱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 다시 얘랑 얘 곱해주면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 곱해지니까 플러스 2가 될 거고, 계수는 x 이렇게 떨어지겠다. 됐지? 자, 그러면 a는 3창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2, b는 제곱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6, c는 1창의 계수니까 2 이렇게 잡히는 거지. 최종적으로 a 빼기 b 더하기 c를 구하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 더하기 6 더하기 2가 되는 거기 때문에 6이 되겠다. 이렇게 구해주면 끝. 자, 329번 해보자. 자, 나누기 넣자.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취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곱하기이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한다? 앞에 것처럼 분배 법칙 적용시키면 된다. 맞나? 자, 가보자. 일단 12x 세제곱 y 제곱 더하기 4xy가 있는 상황에서, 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자. 그치? 자, 그러면 분자에 있는 4x제곱 y가 분모로 가면 될 거고, 분모에 있는 3이 분자로 올라가겠지. 됐니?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해지고 이렇게 곱해지는 거지. 요거는 조금 복잡해 보이니까 그냥 한 번에 하지 말고 풀어 적을게. 되는 애들 한 번에 해. 알았지? 되는 애들은. 자, 보자. 일단 12x 세제곱 y제곱에다가 곱해진다. 4x제곱 y분의 3이 이렇게 나올 거고, 더하기 그 다음에 4xy에도 똑같이 곱해지면 되겠지? 4x제곱 y분의 3이 이렇게 계산되면 되겠네. 됐지? 자, 숫자끼리 먼저 계산할까? 자, 4랑 10이 약분되면 3이 될 거고 3 곱하기 3이 될 거니까 숫자는 9가 될 거야. 맞지? 자, 그 다음에 분모에 x 3개 있고, 분자에 x가 3개 있고 분모에 x 2개 있으니까 약분하면서 분자에 1개 남겠지. 그치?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y제곱 2개 있고 1개 있으니까 하나 약분되면서 y 이렇게 나오겠다. 더하기. 자, 여기도 가보자. 4랑 4 약분되면서 숫자는 3이 되겠지? 숫자는 3 남을 거고, 자, 그 다음에 x가 여기 1개, 분모에 2개. 그러면 밑에 x가 하나 남아야 돼. 그치? 밑에 하나가 남을 거고, 그 다음에 y끼리는 그냥 없어지겠네, 약분되면서. 됐지? 자, 그래서 요 형태가 나오겠다. 그러면 답은 2번이 되겠네. 문제 없지? 자, 해봐라. 334번 풀어보자. 자, 보자. 338번. 자, 수식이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 저 네모를 나는 대문자 A로 적을게, 그냥. 됐지? 자, A에다가 뭐를 곱했냐면 마이너스 2분의 1 y를 이렇게 곱해줬대. 자, 곱했더니 x제곱 y에 마이너스 4xy 제곱에 플러스 2y 세제곱이 되었대. 자, A를 찾재. 됐지? 똑같아. 방정식 푸는 거랑 똑같다고. A에다가 얘를 곱한 거를 곱하기를 없애려면 뭐 하면 돼? 얘를 나눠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쪽에 똑같이 뭐 한다? 얘를 나눠준다. 맞냐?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 A는 뭐가 될 거냐면 x제곱 y 마이너스 4xy 제곱 플러스 2y 세제곱에서 나누기 마이너스 2분의 1 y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자, 나누기는 뒤집어서 곱하기로 바꿀 거니까 곱하기로 바꿔주면 x제곱 y 마이너스 4xy 제곱 플러스 2y 세제곱을 곱해주자. 마이너스 y분의 2를 곱해주면 되겠지? 따라왔지? 자, 계산하자. 바로 갈게, 이번엔. 자, 얘랑 얘를 곱하면 되지. 숫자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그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y끼리는 없어질 거니까 x제곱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오겠네? 됐니? 자, 그 다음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숫자는 플러스 8이 될 거고, x는 변화 없을 거고, y 2개, y 1개 약분하면 위에 y 1개 남아야 되지? Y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숫자는 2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y 하나 약분 때리면 y 제곱이 남겠네. 됐지? 자, 그래서 네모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y 마이너스 4y제곱 2번 이렇게 되면 끝난다.
339번 풀어볼게. 343번 봐보자. 얘를 계산하라는 소리지, 그지? 혼합이야. 그냥 똑같이 가면 돼. 보자. 자, 마이너스 4y에 일단 3x 마이너스 5가 있고 더하기 8x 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y 플러스 20x제곱이 될 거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면 됐지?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꿀 거고, 자, 얘 전개부터 해야 되지? 자, 마이너스 2 제곱하면 4가 되는 거고 제곱 x 걸리면 x제곱이고 4x제곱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4x제곱분의 1이 된다. 됐니? 자, 차근차근히 전개하자. 자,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12xy가 되는 거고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20y가 된다. 문제 없지? 자, 그 다음에 얘랑 얘가 곱해지면 숫자는 2가 될 거고 x 3개 2개 약분하면 x 1개 남으니까 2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숫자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x제곱 x제곱 없어지니까 y만 남겠네? 그 다음에 여기는 4, 20 약분하면 5 될 거고 x제곱끼리 없어질 거니까 더하기 5까지 오겠지. 됐지? 동량 있으면 계산해야지. 얘랑 얘만 계산해주면 끝나는 거네. 그지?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적으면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12xy 더하기 2x 더하기 5는 그냥 적고 20 빼기 3 더하기 17y까지 오면 끝인 건가? 됐니? 자, 그러면 x의 계수가 a래. 그러면 a는 x의 계수 2가 되는 거고 y의 계수가 b래. 그러면 b는 17이 되는 거고 그러면 두 개를 더해주면 답은 19가 된다. 이렇게 하면 마무리. 자, 344번 해보자. 자, 유형 10번 볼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5y, 세로가 3x인 직사각형이 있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다. 오케이. 자, 봐봐. 봐봐, 얘들아. 봐봐, 봐봐. 그림이 지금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여기에 넓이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저기 넓이를 구할 거면은 우리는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알아야 되잖아. 그지? 근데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방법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전체의 넓이에서, 그지? 여기 넓이 S1, 여기 넓이 S2, 여기 넓이 S3라고 했을 때 S1, S2, S3를 뭐 하면 돼? 빼주면 되는 거지.
맞니? 자, 가보자 한번. 자, 전체 5y래. 전체 여기 가로가 지금 5y고 세로가 3x고, 자, 여기는 8이래 일단. 그러면 여기는 몇이 되냐면 5y에서 8을 뺀 게 돼야 되지. 5y-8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리고 여기가 6이래. 그러면 여기는 몇이 돼야 돼? 3x에서 6을 뺀 얘가 돼야 되지. 그리고 뭐 여기는 그대로 5y인 거고, 뭐 여긴 그대로 3x인 거지. 됐니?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 차근차근히 와. 자, 볼게. 자, 일단 전체 넓이부터 구하자. 전체. 자, 전체 넓이는 당연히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니까 3x 곱하기 5y가 돼야 돼서 15xy가 전체의 넓이가 되겠다. 맞지? 자, 그 다음 S1의 넓이를 구해보자. S1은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이 3x, 높이가 5y-8 이렇게 되는 거지. 3x 곱하기 5y-8이다. 됐니? 전개하자. 자, 2분의 3x에 5 곱한 거니까 2분의 15xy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될 거고, 다시 2분의 3x에 마이너스 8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12x가 되지. 이게 S1이야. 따라왔니? 자, S2 구해보자. S2. S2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8, 높이가 6. 이건 쉽네. 8 곱하기 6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지우면 4니까 6, 4, 24. 자, S2는 24가 된다. 자, S3 구해보자. 마찬가지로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5y, 그러니까 2분의 5y가 되지. 곱하기 높이가 3x-6 이렇게 되는 건가? 전개해주면 2분의 15xy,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약분하면 마이너스 3 되니까 마이너스 15y 이렇게 되겠네. 따라왔니? 됐어? 자, 그러면 계산하자. 최종 마무리. 색칠한 곳의 넓이는 전체 15xy에서 얘랑 얘랑 얘를 더한 걸 빼주면 되지, 그지? 여기서 빼줄 거야. 자, 더해보자. 다 더해주면, 자, xy랑 xy 똑같으니까 더하면 15xy 되겠네, 그지? 2분의 15 더하기 2분의 15는 15니까. 자, 15xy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누구 있냐? 24 있는 거지. 24. 그 다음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5y였냐? 15y.
자, 요거 계산하면 끝이네. 됐지? 마이너스 전개해주면 자, 15xy에서 마이너스 15xy 마이너스 24 더하기 12x 더하기 15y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니까 최종적으로 남는 건 얘가 되겠다. 됐지? 그럼 몇이야? 12x 플러스 15y 마이너스 24. 5번이 답이 되겠네. 문제 없니? 됐지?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